남편과 함께한 지 어느덧 10년이 되어갑니다. 그는 젊었을 때 정말 개판이었어요. 두 번의 결혼, 한 명의 내연녀, 그리고 부유한 집안 출신. 누가 봐도 문제 많은 남자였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의 이야기 속엔 진심이 느껴졌어요. 그는 그렇게 살던 자신이 싫었다고 했습니다. 그 시절의 자신을 미워하고 다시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싶지 않다고. 그 말에 저는 이상하게도 믿음이 갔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우린 친구의 소개로 처음 만났고, 처음엔 그냥 편한 대화로 시작됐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과거가 어떻든 지금 그는 나에게 너무 따뜻했어요. 그는 나를 세상에서 제일 아끼는 사람처럼 대했습니다. 친구들이 그를 볼 때마다 농담처럼 말하곤 했죠. 야, 너 여성 호르몬 맞았냐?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어? 그럴 때마다 그는 웃으며 말했어요. 이제는 좀 다르게 살고 싶어. 그의 딸도 그렇게 말했어요. 아빠는 나한테 뭐든지 다 해줬어요. 자상한 우리 아빠. 그 말을 듣고 나도 마음속으로 확신했죠. 이 사람, 진짜 변했구나. 그는 정말 나에게 잘해줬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다가도 내 얼굴 보면 미소 짓고 내가 힘들면 아무 말 없이 손을 잡아줬어요. 그의 이런 행동들이 처음엔 감사했는데 이상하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과한 배려는 어느 순간 나에게는 죄책감처럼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배우자의 좋은 면을 거절하지는 못하잖아요. 그의 사랑을 받는 건 나쁜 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우리 사이에는 단 하나의 문제만이 존재했습니다. 그건 바로 부부관계였습니다. 이 문제는 너무나도 괴로웠어요. 결혼한 지 5년쯤 되었을 때 우리는 점점 그 부분에서 멀어졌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그마저도 그냥 의무처럼 느껴졌어요. 그럼에도 그는 나에게 잘했고, 나도 어느 순간 이게 우리 방식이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됐어요. 그가 나를 안아주지 않아도 함께 웃고 대화하고 손을 잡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는 여전히 다정했고 나를 위해 이것저것 해주며 살았습니다. 우린 TV를 보며 함께 웃었고 그는 내 머리를 쓰다듬고 볼을 꼬집으며 애정 표현을 했죠. 그 순간들만 보면 완벽한 부부 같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의 휴대폰에 비밀번호가 걸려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상했어요. 그는 늘 비밀번호 따위는 걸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며칠 동안 마음이 불안했어요. 그래서 그가 잠든 새벽, 직감적으로 비밀번호를 눌러봤습니다.
그리고 손끝이 멈췄어요. 정확히 맞았거든요. 화면이 열리자 제 눈앞에 낯선 이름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이미 1년 전부터 정기적으로 매춘을 하고 있었습니다. 매달 같은 요일, 같은 시간. 1시간 정도 외출하고 언제나 누구 좀 만나고 올게라며 자연스럽게 말했죠. 그래서 저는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메시지에는 너무나 경악스러운 말들이 있었어요. 다음 주 그 시간 괜찮을까요? 이번에도 똑같이요. 그걸 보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그는 나와 함께 TV를 보고 웃던 그날도 그녀와 약속을 잡고 있었던 겁니다. 다음 날 저는 그를 마주봤습니다. 차분하게 물었어요. 이게 뭐야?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한참을 침묵했죠. 그리고 마침내 작게 말했습니다. 응, 나 맞아. 그냥 그 여자들이 먼저 원했어. 나도 하기 싫었어. 근데 너한테 그런 걸 말하기가 미안해서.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감정이 뒤섞였습니다. 분노, 슬픔, 허무함, 그리고 깊은 배신감. 그는 나를 위한다고 하면서 결국 가장 깊게 상처를 남겼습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근데 당신, 나랑은 아무렇지도 않으면서 그런 일은 할 수 있었어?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어요. 너한텐 그런 감정이 안 생겨. 너는 그냥 가족이야. 미안해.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 한가운데서 무언가 툭 하고 부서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집을 나왔어요. 지금은 호텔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울며 말했습니다. 죽어도 이혼은 안 할게. 다시는 그런 일 안 할게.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그는 나를 떠나보내기 싫어했지만 결국 나를 떠나보내게 만든 건 그 자신이었습니다. 며칠 후 그는 내 친정에 찾아가 내가 집을 나갔다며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담담히 말했어요. 너도 잘못이 있겠지. 남편만 탓하지 마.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에 내 편은 아무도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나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밥은 먹었어? 추우니까 외투 챙겨 입어. 하지만 그 말들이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제 와서 따뜻하게 굴어도 이미 마음은 돌이킬 수 없게 식어버렸습니다. 그는 변했다고 믿었어요. 진심으로 변했다고. 하지만 결국 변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달라 보였을 뿐 그의 본질은 그대로였어요. 나는 지금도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그를 용서할 수 있을까? 다시 돌아가야 할까? 하지만 곧 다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아니야. 너를 지켜야 해. 이번엔 너 자신을 지켜야 해. 그는 나에게 말했어요. 넌 내가 필요하잖아. 하지만 아니에요. 이제는 그가 없어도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은 때로 사람을 구원하지만 끝나버린 사랑은 그 어떤 고통보다 잔인하네요. 하느님, 이제 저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구독을 누르면 더 많은 현실 사연을 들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